이 뉴스를 보시게 되면 화이자 코로나 백신 예방 효과 구십 퍼센트 넘어 마침내 빛이 보인다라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좀 살펴보자 그런다면, 미국 제약회사 화이자와 독일 바이오엔테크가 함께 개발 중인 신종 코로나 감염증 코로나십구의 백신의 효과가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는 중간 결과가 발표가 됐습니다. 비록 중간 결과이긴 하지만 구십 퍼센트 이상의 효과는 중간 결과예요. 아직 확정이 된 건 아니고 중간 결과입니다. 중간 결과. 아무튼 이런 뉴스가 어저께 저녁에 나왔습니다. 화이자에서. 그러다 보니까 시장 자체가 급등이 나와버린 거예요. 이제 코로나 시대가 끝난 거 아니냐라는 기대감과 그러한 부분들이 반영이 돼서 나온 거지만 아직 백 퍼센트 된 건 아니에요. 음, 백 퍼센트 됐다 그런다 그런다면 어떻게 될까요? 백 퍼센트 그런다 그런다면 어제 미국 지수가 보시면 알겠지만 꼬리를 안 만들었겠죠. 다우 지수가 꼬리를 안 만들고 계속 고공행진을 한 번 더 갔었겠죠. 엄청나게 큰 이슈인데, 근데 백 퍼센트가 아니기 때문에 긍정적인 요인은 요인이지만 아직까지 시기적으로 좀 더 시간이 더 걸린다라는 게 팩트입니다. 아시겠죠? 자, 왜 다우 지수는 이 점 구오 퍼센트가 상승을 한 반면에 나스닥은 떨어졌냐 이거죠. 다우 지수 같은 경우에는 전통적인 주식들입니다. 경기 민감주, 그 다음에 에스오씨 관련주들, 이런 종목들이 다 대부분 있는 게 다우 산업에 몰려 있는 거고, 나스닥은 기본적으로 기술주 중심이에요. 애플, 뭐 엔비디아, 뭐 등등 이런 기술주 중심입니다. 말 그대로 언택트에 되어 있는 종목들이 모여있는 게 나스닥이에요. 기술주들입니다. 코로나십구를 보면 우리가 뭘 알아야 되냐면 용어를 두 가지 알아야 되는데, 하나는 언택트이고 하나는 컨택트입니다. 커넥트라는 건 뭐냐면 연결하다는 뜻이고, 언택트라는 건 뭐냐면 연결하지 않는다라는 뜻이에요. 그게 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어, 만나지 않고도 경제활동을 이어나갈 수 있는, 그리고 코로나십구 때문에 피해를 입지 않는 이런 경제활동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에는 어느 주식들이 올라가느냐? 기술주 중심의 종목들이 올라갈 수밖에 없죠. 자, 기술주 중심의 언택트 종목들, 뭐 원격 의료가 되었던지 아니면 온라인 택배 사업이 되었던지 온라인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컴퓨터로 이루어질 수 있는 것들, 음, 이런 것들이 언택트 관련 중심이고, 거기다가 플러스 코로나십구 진단 키트 관련된 종목들이 그동안 시장을 움직였다는 겁니다. 국내 시장뿐만 아니라 해외 시장, 미국 지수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코로나십구에 대한 전염 가능성이 이제 점점 떨어지고 백신에 대한 기대감이 올라온다는 뉴스가 나오니, 이러한 시-, 그동안 시장을 움직였던 주요 종목군들이 일제히 하락이 나오기 시작을 한 겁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기술주 중심의 어, 나스닥은 하락이 나온 거예요. 그런 현상이 지금 국내에서도 이루어지고 있는 중인 거죠. 금일 코로나십구 진단키트 관련된 종목들이 아침에 갭하락을 시작을 해서 빠지고 있는 중이고, 자, 반대로 코로나 백신이 나올 거라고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그동안 코로나십구로 인해 피해를 입었던 기업들 위주로 아침에 강한 갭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한 업종주들이 뭐가 있을까요? 바로 여행 관련된 주들, 항공 관련된 주들이죠. 그래서 이러한 것 때문에 아침에 이런 갭상승이 나오고 종목들별로 차별화가 좀 심해지고 있다라는 얘기가 나온 겁니다. 아시겠죠? 근 한 달 전부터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또는 장중에 시황 방송을 통해서 제가 누차 알려드렸습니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피해를 입어서 주가가 바닥에서 놀고 있는 종목들을 위주로 우리가 봐야 된다. 여행주, 항공주 종목들 봐야 된다. 영상을 통해서 자, 자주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내용인데, 지금 와서 항공 관련된 주들, 그 다음에 여행 관련된 주들이 상승이 나오기 시작하니까 지금 이거 사도 되나요? 또는 지금 이거 따라 들어가야 되나요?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뭐 그건 자유라고 봅니다. 자, 결국엔 기회비용이란 말이에요. 항공 주식들, 뭐 여행 관련된 주들 차트 밑바닥에서 놀고 있으니까 관심 갖고 계세요. 언젠가는 올라갑니다. 왜 그럴 수밖에 없느냐? 코로나십구가 천년만년 가을, 가지는 않을 거란 말이에요. 결국은 백신이 나오고 치료가 나오고 사회는 경제적인 활동을 정상적으로 하는 날이 올 거란 말입니다. 음. 그러면 이미 많이 올라가서 고점에 있는 종목들보다 아직 회복이 되지 않는 이러한 종목들을 분할 매수 또는 한 달에 한 번씩만 샀어도 여기서 살 때도 있고 여기서 살 때도 있고 여기서 살 때도 있고 여기서 살 때도 있고 계속 그냥 모아가는 거예요. 자, 그러다 빵 거래량 실으면서 터지면 물량 빼고 나오고 나오면 되잖아요. 주식은 업이 아니라 주업이 아니라 부업이에요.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그러면 개인 투자자들에게 맞는 방법을 매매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기다리는 매매, 분할 매매, 이런 매매를 해야 수익을 보고 나오실 수가 있는 거죠. 그 수익 나는 매매의 가장 기본적인 건 뭐다? 오르지 않는 종목들을 골라야 되는 거고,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해서 하는 매매 방법이 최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잘 아셔야 되는 게, 분산 투자라는 거는 <laughs> 종목을 많이 갖고 있다 그래서 분산 투자가 아닙니다. 자, 예를 들어서 코로나십구 진단키트하고 정상반대는 종목군들이 뭐가 있을까요? 여행주, 항공주, 코로나십구 때문에 피해를 입는 기업들로 구성을 해놓고, 삼 번은 코로나십구가 터지든 말든 자기 갈 길을 가는 종목들. 네 번째 종목은 또 뭐가 있을까요? 좀 시대를 앞서갈 수 있는, 시대의 방향과 맞는 뭐가 있나요? 뭐 전기차, 이차전지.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경기에 그렇게 크게 방향성을 섹터를 안 타는 우리나라의 대표 효자 종목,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 종목을 단순히 많이 갖고 있다 그래서 분산 투자가 아니라는 겁니다.
저 또한 포트 구성을 그렇게 해놓고 있어요. 저는 은행주도 하나 갖고 있고 항공주도 하나 갖고 있고 코로나십구 관련된 진단키트주도 하나 갖고 있고 그 다음에 가구 관련된 주식도 하나 갖고 있고 다양한 종목들로 섹터를 나눠가지고 항상 구성을 해가지고 가져갑니다. 결국 우리는 미지의 세계에서 미지의 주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올라갈 것 같은, 앞으로 일어날 것 같은 걸 예상을 하고 종목들을 깔아놓고 차분히 기다리는 매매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